세 번째 사례는 십오 년 된 계약인데 환급률이 백십 점 오구 퍼센트, 연평균 수익률이 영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 은행 예금보다 못해요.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? 안녕하세요. 해외금융 읽어주는 남자 해읽남티비입니다. 노후 대비의 삼 대 축인 마지막 삼 단계 자기보장인 개인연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세액공제 용도인 개인연금저축, 변액보험의 수익률과 제 지인들의 실제 수익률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면 개인연금의 문제점과 그 솔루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개인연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. 첫 번째로 세제 적격 상품인 개인연금저축, 즉 연금저축신탁, 연금저축펀드, 연금저축보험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세제 비적격 상품인 생명보험사의 금리 연동형 연금보험, 변액연금보험이 있습니다. 이런 개인연금의 가장 큰 문제점도 퇴직연금과 마찬가지로 수익률 저하입니다. 이 기사에 따르면 보험사 연금저축 예금보다 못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네요. 은퇴를 앞둔 직장인 A씨는 최근 자신이 가입한 생명보험사의 연금저축 상품 운용 내역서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. 삼십 년 가까이 납입해 왔음에도 연평균 수익률이 일 점 구구 퍼센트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런 직장인들을 보고 더 놀란 것이 어떻게 삼십 년 동안 무관심할 수 있는가. 미리 관심을 가졌으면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남습니다. 이어서 금융감독원 통합연금 포털에서 금융기관의 수익률도 알아보겠습니다. 연금저축 신탁의 십 년 장기 수익률에서 수수료를 제외하면 약 일 퍼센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. 연금저축 펀드는 수수료를 제하고도 약 오에서 육 퍼센트대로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. 생명보험사의 연금저축보험은 십 년 장기 수익률이 영에서 일 퍼센트대, 손해보험사도 마찬가지로 수수료 차감하면 영에서 일 퍼센트대로 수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럼 변액연금의 수익률은 어떤지 볼까요? 이 기사에 따르면 변액연금 십 년을 부었는데 수익률 마이너스다라고 합니다. 자세히 살펴보면 이천십 년 가입 기준으로 십 년 수익률, 연환산 수익률이 정말 마이너스로 은행 예금보다 못합니다. 에이, 이 기사 너무 악의적이다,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이 제 변액보험 계약과 지인들 계약의 수익률을 보시면 이 기사 완전 신뢰할 겁니다. 첫 번째 사례는 육 년 된 변액연금인데 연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. 두 번째 사례는 구 년 된 재변액보험 계약이었어요. 구 년 차의 환급률이 팔십팔 점 이육 퍼센트, 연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예요. 전 이 계약을 해지해서 어떻게 활용했는지 개인연금 솔루션을 알려드릴 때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사례는 십오 년 된 계약인데 환급률이 백십 점 오구 퍼센트, 연평균 수익률이 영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 은행 예금보다 못해요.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?
네 번째 사례도 십육 년 된 정말 오래된 계약인데 영 점 칠육 퍼센트, 마지막 사례도 십육 년 된 계약인데 연평균 수익률이 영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. 제 변액연금 계약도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었더라면 일 퍼센트 미만대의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었겠죠. 이렇게 개인연금의 가장 큰 문제점인 수익률이 바닥이라는 팩트를 확인했습니다. 지금부터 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일 퍼센트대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는 연금저축 신탁과 연금저축 보험 가입자들은 연금저축 펀드로 옮기는 것을 강추드립니다. 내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타 금융기관으로 이전할 수 있는 국가가 개인연금제도 활성화 방안으로 만들어낸 서비스입니다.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하면 어떤 펀드로 설정해야 할지 모르겠다. 걱정 마세요. 안정적이면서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만 가입하면 지금 일 퍼센트대 수익률을 오에서 육 퍼센트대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저처럼 저금리일 때 가입한 금리연동형 연금보험이나 변액연금은 해외 배당형 연금보험으로 자금을 이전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국내 연금보험으로만 준비할 경우에는 매월 약 이백만 원 정도의 연금이 예상됐었는데 단지 해외연금으로 자금 이전만 했을 뿐인데 연금이 이 점 오 배가 늘어나서 매월 약 오백만 원씩 받을 예정입니다. 이와 관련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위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내가 가입하고 있는 개인연금은 무관심 속에 수익률이 낮아지고 있어요. 여러분의 관심이 노후 생활의 방향을 결정합니다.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 연금저축펀드의 계약 이전이나 변액연금 수익률에 대해 궁금해하시거나 수정할 게 있는 분들은 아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